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스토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윤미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더워요, 더워요.
아, 그러니까 이제 진짜로 한여름의 시작인 것 같아요.
진짜 더워. <laughs> 네, 진짜 덥네요.
그렇죠?
예, 확실히 한여름 맞지?
네.
7월 20일이니까 20일 때니까 뭐 더울 수밖에 없다 생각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우리 윤미 씨의 목소리는 시원합니다.
네.
오늘도 그러면 역사부터 훑어보나요?
시원하게 출발해볼게요. 첫 번째 역사 퀴즈 얘기할게. 맞춰봐. 아, 전쟁을 벌여도 죽고 전쟁을 피해도 죽는구나. 고려시대 말의 일이에요. 이 사람은 10만 군사를 이끌고 요동을 정벌하러 위화도로 갔습니다. 왕실에서는 명나라와 전쟁을 하라고 명했지만 이 사람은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10만 대군으로 명나라와 싸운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죠. 말머리를 돌려 개경으로 돌아가자. 고려 왕실을 무너뜨리자. 1388년 이 사람은 동료 장군들과 병사들을 설득해서 위화도로 회군했어요. 이 일로 이 사람은 물론이고 나라의 운명도 크게 뒤바뀌었는데요. 위화도에서 올라온 이 사람은 고려의 왕실을 없애고 새로운 나라를 세우기 시작합니다.
네.
바로 조선 왕조였죠. 이 사람은 새롭게 조선을 세운 후에 수도를 한양으로 옮기고 전면적인 개혁을 시작했어요. 조선을 건국한 이 사람은 우리나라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자 수도인 서울의 역사를 이야기할 때 결코 빠뜨릴 수 없는 인물인데요. 오늘의 문제입니다. 조선의 건국가이자 고려 말기의 혼란을 수습하고 새로운 왕조를 세운 인물, 이 사람의 이름은 과연 무엇일까요?
조선을 건국했다면 바로 이 사람 딱 나오죠.
바로 나와야죠.
네, 오늘 쉽습니다, 여러분.
예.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더운데 괜히 땀 빼지 마시라고 아주 쉽게 <laughs> 내드렸으니까 바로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네.
누굽니까, 누구? 여러분 맞춰주세요.
신화 으쌰 으쌰 들으면서 정답 올려주세요.
한밤중에 기차 타고 가네. 어린 시절의 바다 찾아가네. 걱정거리 근심거리 하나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어. 나 이젠 피곤해요. 일 그만할래요. 다 접어두고 우리 함께 물놀이 가면 안 될까요? 시원하게 부서진
9918님 재밌게 듣고 있습니다. 정답 잘 맞추셨고요.
시리지도 않는 수박은 더 좋아. 이렇게 좋은 여름을 기다려 나는 기분 좋아. 여름밤이 찾아오면 모닥불을 피워놓고 둘러앉아.
나 신화 으쌰으쌰 들으면서 여러분 맞춰주셨습니다. 정답은
정답은 태조 이성계였습니다.
이성계가 정답이었습니다. 정말 잘 맞춰주셨고 간혹 다른 분 <laughs> 써주신 분들이 계시네요.
네. <laughs> 네. 아, 너무 알 때 좀 머뭇거리는 것 같다.
예, 그리고
이거 맞아? 이거, 아, 생각해보니까 이게 틀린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쉬운 문제를 낼 리가 없는데 그러다 보면은 네, 오히려 정답 쓰기 좀 주저주저해지는 경우가 있죠.
0905번님. 네. 네.
예, 오늘은 그러시지 않으셔도 됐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동화 퀴즈로 가나요?
출발해볼게요.
네, 함께 동화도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
오늘의 동화 얘기할게. 맞춰봐. 오늘은 헨젤과 그레텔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적 한 작은 마을에 헨젤과 그레텔이라는 남매가 살고 있었어요. 나무꾼인 아빠 그리고 새엄마, 헨젤과 그레텔 이렇게 네 식구였죠. 아빠는 열심히 일을 했지만 집은 항상 가난했어요. 어느 날 먹을 것이 뚝 떨어지자 아빠가 말했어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구려. 그러자 새엄마가 말했어요. 안 되겠어요. 다 같이 굶어 죽을 수는 없으니까요. 우리 아이들을 숲에다가 두고 옵시다. 아빠는 그 말을 듣고 화를 냈지만 새엄마는 아빠 몰래 헨젤과 그레텔 남매를 숲속에 두고 떠나버렸어요. 헨젤은 새엄마와 아빠가 하는 이야기를 엿듣고는 숲속에 버려지기 전날 밤 하얗고 작은 이것들을 주머니에 넣고 숲속을 따라 길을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숲속에서 길을 잃지 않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죠.
며칠 뒤 새엄마는 더 깊은 숲속에 아이들을 놔두고 오기로 마음먹었어요. 또다시 버려졌을 때는 헨젤이 이것 대신 하얀색 빵을 길에 남겼지만 그 빵들은 새들이 먹어버리고 말았어요. 헨젤과 그레텔은 결국 숲속에서 길을 잃게 되었고 헤매게 되었죠. 그러다 마녀의 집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마녀의 집은 과자와 사탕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너무나도 달콤하고 맛있어 보였어요. 배고팠던 헨젤과 그레텔은 그 집으로 다가가 사탕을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마녀가 말했어요. 집 안에는 맛있는 게 훨씬 더 많단다. 꽝 하고 문이 닫히자마자 마녀가 소리쳤어요. 요 녀석들, 내 집을 잘도 뜯어먹었겠다. 마녀는 두 아이를 감금해놓고는 헨젤을 굶겨 살찌게 한 뒤 다시 먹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헨젤은 마녀를 속이기 위해 바닥에 떨어져 있는 뼈다귀를 보여줬죠. 눈이 나빴던 마녀는 살이 찌지 않는 헨젤을 보며 화가 나 술을 마시고 잠에 들었어요. 그 사이 헨젤과 그레텔은 마녀의 집에서 탈출해 마녀를 처치해버렸고 마녀가 남긴 보물들을 가지고 가서 집으로 돌아갔죠. 그 사이 새엄마는 떠났고 아빠는 혼자 눈물을 흘리며 아이들을 찾고 있었는데요. 헨젤과 그레텔은 아빠와 함께 행복하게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문제입니다. 헨젤은요, 숲속에서 길을 잃지 않기 위해 첫 번째로는 하얗고 작은 이것을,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빵 조각을 사용했는데요. 이때 헨젤이 첫 번째로 사용한 이것, 과연 무엇일까요?
네. 자, 헨젤과 그레텔. 우리가 정말 잘 알고 있는 동화.
네.
그리고 정말 고전 동화죠.
<laughs> 그쵸, 그쵸.
<laughs> 근데 아이들한테 정말 우리도 어릴 때 생각하면 이 내용도 내용이지만 그냥 과자로 만든 집이라는 거.
네. 과자집. 그게 어떻게 그렇게 기억이 날까요?
그러니까 그 자체만으로 너무 매혹적이잖아요.
요거 나도 먹어보고 싶다 이러면서.
<laughs> 내용은 살벌하고 무서운데 그 자체가 너무 매혹적이었던.
<laughs> 네. 음.
그리고 조금 나이 들어 생각해보니까 아빠가 너무 무능하다.
맞다.
이런 생각 참 많이 했어요.
맞아요. 아이들을 이렇게 버린, 이렇게 숲속에 놔두는데 아빠가 그러면 안 되지.
그쵸. 예전 동화책 보면은 아빠가 참 그런 자식들에 대한 부성이 없고 새엄마한테 <laughs> 끌려가지고 <laughs> 그런 경우들이 꽤 있잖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이것도 보면서 아, 아빠가 완전 가스라이팅을 당했구나. <laughs> 그러니까 물론 나쁜데 마냥 나쁜데 그리고 그 새엄마도 나쁘지만 어쩜 아빠가 이런 생각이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그니까요. 0909번 님도 새엄마들은 도대체 다 왜 그런데요? 동화에서는 다 나빠요.
동화에선 진짜 다 그렇게.
동화에서 진짜. 음.
예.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은 헌 아빠는 괜찮으냐? 헌 아빠도 안 괜찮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낳아주신 아빠도 안 괜찮잖아요. 예, 예전에 동화책은 좀 뻔한 스토리들이 많았어요.
음. 네.
자, 처음에는 요걸 요렇게 떨어뜨려가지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예, 두 번째는 빵을 놔둬가지고, 이게 진짜 동화를 잘 짓긴 잘 지었어.
잘 돌아왔죠. 음. <laughs> 그쵸?
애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맞아.
그래서 애들이 빵은 또 다 먹어버리고 이런 얘기 자체가 <gasps> 정말 솔깃하고 지금 생각해도 정말 재밌었던 얘기예요.
<laughs>
그죠?
네.
예. 그리고 어쨌든 또 해피엔딩이니까.
그쵸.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오늘은 과자집 말고 다른 거 맞춰주셔야죠.
흙먼지가 날리고 비바람이 불어와 뼛속까지 아픈데 난 이를 악문다. 아둥바둥거리는
애들이 과자 먹고 여기저기 흘려놓을 때마다 헨젤과 그레텔이냐고 얘기합니다. <laughs> 엄마 위트 있으시다. 0094님.
나는 돌멩이 이리 치고 저리 치어도 굴러가다 보면 좋은 날 오겠지. 내 꿈을 찾아서 내 사랑 찾아서 나는 자유로운 새처럼 맘껏 하늘을 날고 싶어. 굴러 난 굴러간다. 내 몸이 부서져 한 줌의 흙이 돼도 굴러 난 굴러간다. 내 사랑 찾아서.
스토리 퀴즈 얘기 10개 맞춰봐 함께하고 있습니다. 헨젤과 그레텔 동화 들려드렸는데 이 책을 읽고 아들이랑 과자로 집 만들자고 했더니 높이 쌓은 아파트 만들었던 <laughs> 기억이 납니다.
네. <laughs>
8009님.
저희가 생각하는 집이랑 또 다르네요.
아이들은 아파트가 훨씬 익숙하겠네요.
그러네. 어머머머. 와.
그러네.
전화기를 설명하는 방법도 저희랑은 다르다고 하잖아요. 예전에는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받는 느낌이 요즘에는 스마트폰 쥐는 느낌으로 얘기를 한대요.
아, 그래요? 아, 그렇게.
아, 너무 다르다.
달라진 거 진짜 많네요.
에, 정말 많네요.
아파트가 훨씬 쉽겠네요.
그렇겠다.
예.
예.
우리는 우리가 살지 않더라도 지붕 있는 집.
그렇죠.
<laughs>
단독주택처럼 항상.
왜 유럽에서 보이는 그 지붕 있는 집.
뾰족한 빨간 지붕.
이거 빨간 지붕.
예.
그러고 빨간 지붕 있는데 살아본 적도 없는데.
<laughs>
<laughs> 과자로 집 만들자고 하면 우리는 딱 전형적으로 그렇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 애들은 아파트를 쌓는군요.
창문 하나 있고. 네. 아파트네요.
과자로. 오, 그렇군요. 재밌어요. 자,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조약돌이었습니다.
조약돌이 정답이었습니다. 참 슬픈 얘기네요. 6781님. 알고 보면 동화가 슬픈 동화 진짜 많았어요.
그러니까요. 어릴 땐 그 의미를 몰랐는데.
그쵸.
예.
해피엔딩이기는 하나 슬픈 얘기들이 많아서 얘들도 그냥 아버지랑 같이 살게 되긴 했지만 아빠가 일단 본인들에게 대해서 많은 실망감을 줬잖아요.
맞아요. <laughs> 예, 그치.
이런 상처는 이제 앞으로 극복해야 되는데 아빠가 그런 센스가 있는지도 좀 <laughs> 이런 많은 것들이.
맞아요. <laughs>
<laughs> 자, 어른이 돼서 읽는 동화에는 또 요런 재미도 있어요. 우리가 무조건 아 재밌다 이게 아니라 좀 많은 것들을 다시 생각해보게 되니까.
네.
자, 조약돌 정답이었고요. 그렇다면은 이제는 넌센스입니다.
넌센스. 세 번째 스토리 퀴즈 넌센스 문제입니다. 아라씨, 오늘의 몸풀기 문제부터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예. 네.
세상에서요, 가장 유명한 파가 있다고 합니다. 이 파가 세상에서 제일 유명하대요. 이 파 뭐라고 할까요?
파는 워낙 많으니까 가장 유명한 파라고.
네. 유명한 파. 3, 2, 1.
가장 유명한 파는 뭐예요?
정답은 파스타. <laughs> 파스타.
아우, 나 이렇게 허탈할 수가.
스타.
정말 인정할 수가 없다 이거.
<laughs> 이게 넌센스죠. 예.
아우, 인정이 안 되네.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파스타와 관련된 넌센스 준비했습니다.
네.
<laughs> 자, 여러분께서 <laughs> 연결되죠?
무슨 이렇게 <laughs> 연결이 되나요? 네.
여러분께서 맞춰주셔야 할 본격적인 문제 나갑니다.
네.
이 파스타로 굉장히 유명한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또 유명합니까?
예, 파스타로 유명한 나라 과연 어디일까요?
네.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파는 파스타고 파스타로 정말 유명한 나라는 이것이다.
요 나라다.
참 어이가 없다.
<laughs>
<laughs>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맞춰주셔야 된다는 거.
그렇죠.
잠깐 이 뇌를 넌센스 쪽으로 이렇게 회전을 시켜보세요. 예.
아, 이탈리아 아닙니다. 4269번님.
파스타로 정말 유명한 나라는 이탈리아가 맞죠. 하지만 저희가 원하는 답은 넌센스니까요.
아닙니다. 예.
아니고요. 조금 더 신경 써보세요.
오, 9434번님, 파스타치오?
<laughs> 유명한 나라라고 했는데 나라.
예, 나라.
이탈리아 쓰신 분들은 내가 볼 때 맞추기 힘들다. 지금 이탈리아는 나 같은 분들이거든요.
그치. 예, 그쪽은 지금 이미 갔어요.
이탈리아로 가시면은 어느 나라를 <laughs> 맞추려고 하셔도 못 맞춰요.
글로 가면 안 돼. 자꾸 나라 이름 생각하시면 못 맞춰요.
못 맞춥니다. 나라로 가면 이탈리아 아닌가요?
예.
계속 나라로 가면 못 맞춥니다. 나라긴 나라지만 나라로 가면 못 맞춥니다. 7564님, 아, 넌센스였군요. 아, 이제 넌센스였다는 걸 이제 인지하면 맞출 수 있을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자, 7564님 정답 <laughs> 기다리고 있겠어요.
무엇에 분노했었나 친구여.
이찬영 비비드 라라러브.
게 없었지. 유감스럽게도 나의
어려워하시네요. 조금 올라오다가 말았어요.
어, 그러니까요.
아시는 분들은 보내주셨는데 그다음부터 이제 나라로 가신 분들은 지금 정답을 못 올리고 계세요.
아, 5295번님. 파스타 나라? 파스타 나라? <laughs> 문제 다시 한번 말씀해달라고 6956번님 말씀드릴게요.
네네.
파스타로 진짜 유명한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파스타로 유명한 나라, 과연 어디일까요?
2분 남겨놓고 겨우겨우 올리신 분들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요.
예, 포기하시거든요.
네.
<laughs> 나라로 가신 분, 이탈리아로 가신 분들 못 돌아오니까 포기하시는데 그래도 끝까지 생각해보고 엄청 생각해보고 이제 생각났다 하시면서 뒤에 올려주신 분들 계세요.
<laughs> 맞아요.
저희가 힌트 좀 드리긴 했죠.
네.
정답은
까르보나라. <laughs>
파스타로 유명한 나라는 까르보나라.
아, 감을 전혀 못 잡았다고.
이 얼마나 유치합니까?
<laughs>
이 얼마나 초등틱해요. <laughs> 파스타로 유명한 나라 까르보나라. 이거 정말 초등학교 저학년, 늘 얘기하지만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한테 얘기하면 좋아할 문제.
까르보나라. 예.
애들도 까르보나라 좋아하니까 요즘 애들은 다 알죠.
알겠죠. 예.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까르보나라 몰랐습니다.
뭔지. <laughs> 뭐야?
<laughs> 몰랐습니다.
<laughs>
자, 까르보나라가 정답이었고요.
네.
그러면은 마지막엔 정식으로 우리가 우리말로 갈게요.
마지막 문제, 우리말 어원에 관한 퀴즈입니다.
아내가 말합니다. 아, 여보, 도련님한테 전화 받았어? 아니, 작은 아버님이 또 도련님한테 보증을 서달라고 했다면서. 남편이 대답합니다. 아, 얘기 들었어. 절대 보증 서주지 말라 그랬지. 보증 잘못 섰다가는 우리 아버지처럼 집 날아간다고. 보증을 설 거면 형제 관계를 아예 싹 끊자고 내가 요거 요거 이거 박았어. 그래. 아, 여보, 그때 우리가 얼마나 고생했어. 당신 진짜 잘했어. 이것을 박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과연 어떤 뜻일까요? 이것을 박다라는 말은요, 뒤탈이 없도록 미리 단단하게 다짐을 둔 것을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을 박다는 확실하다라는 뜻으로 보면 되겠는데요. 이것은요, 나무를 V자형으로 깎아서 나무로 짠 물건의 틈새에 박아 연결 부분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일종의 나무 못을 뜻하는 말입니다.
나무 못.
네, 이 나무의 틀이나 이음새에 이것을 박으면요, 움직이거나 빠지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단단하게 하는 것을 이것을 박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어떤 일을 결정할 때 뒤에 다른 말이 나오지 않도록 분명히 할 때 이것을 박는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것을 박다 라는 말은요, 뒤탈이 없도록 미리 단단하게 다짐을 둔 것을 뜻합니다. 나무틀이나 이음새가 움직이지 않도록 나무 못을 박아서 단단하게 고정하는 것에서 유래한 말인데요. 이 말 과연 무엇일까요?
네. 처음에 못을 박다 많이 올라왔었는데 나무 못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V자형으로 나무로 깎아서 이렇게 연결 부분이 움직이지 않도록 박는 것을 말한대요.
그쵸.
야, 오늘 잘 맞추실 것 같은데 이건 쉽네요. 그쵸, 그쵸. 요거는 우리가 꽤 많이 쓰는 말이고 유추가 좀 가능하지 않나 싶어요.
네.
요거 이름이 요거군요.
예.
나무못 이름이.
이름이?
그리고 뭐뭇을 박다라는 표현인데 확실하게 뒤탈 없이 한다. 그러면 뭐 요거죠 뭐.
네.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정답 주세요. 아, 나무로 만든 게 참 말뚝이 있었구나.
<laughs>
<laughs> 말뚝은 까먹고 그거는 이제 연결 부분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건 아니죠.
않도록, 예, 아니죠, 아니죠.
이 V자 모양도 아니고.
예. 아, 저 내일부터 휴가 갑니다. 찾지도 말고요. 전화도 하지 말라고 요거 요거 세게 받고 왔어요.
어허.
3032번님.
바보처럼 아무 말도 못해. 점점 넌 멀어져만 가는데 아이처럼 눈물은 내 맘대. 너 없인 역시
정답. 못을 박다 아닌가요? 1106번님.
아하.
못 아닙니다.
네.
예.
머리 아닙니다. <laughs> 머리 아니에요.
<laughs> 머리 아니에요.
너 그렇게 떠날 수 있어 매정하게 차갑게 돌아서 널 기다려 난 그렇게.
너는 날 떠나 행복하지 말아줘. 내 가슴이 아파 숨도 못 쉬겠어. 네가 떠나간 그 자리에 매일 난 기다려.
네, 여러분 잘 맞추셨나요? 이 말은 과연 무엇인지 땡땡을 박다 뭡니까?
쐐기를 박다였습니다.
쐐기를 박다가 정답입니다. 많이 맞춰주셨어요.
네. 근데 와중에 넌센스부터 머리가 하얘져가지고요. 못만 계속 빙글빙글이었어요. <laughs> 3110번.
<laughs> 넌센스부터 그렇지, 그렇지.
네, 그치.
한 곳으로 잘못 가면은 돌아오기 쉽지 않습니다.
예.
요거 이제 쐐기골이라는 말도 축구에서는 꽤 많이 하나 봐요.
맞아요. 쐐기골.
예, 거기서도 많이 쓴다고 주시네요.
예.
쐐기. 요게 나무 못을 의미하는 거기서 시작된 말이라고 합니다.
네.
자, 당첨자
8004번님, 5208번님, 2009번님, 1655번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웠고요.
네.
상식도 늘었고요. 다음 주 또 기대할게요.
다음 주에 뵐게요.
권은비의 Underwater 끝곡으로 준비했습니다. 구성하민정, 연출 최인난, 저 김아라였어요. 내일 봬요.
Oh, underwater, come in me. 차갑고 투명한 내 맘 아래 천천히 발을 디뎌 tonight. It's okay. 달래듯 조금씩 숨을 나눠줄게. 아무 걱정하지 않게. Stay, stay. 깊이 더 깊이 넌 내 안에 잠겨들어. 은밀해 in love. 손끝이 일렁인 눈빛 그 아래 있어. 찾아봐 어서. To love. 흘려가는 내 목소리 널 입술어. 시간 속 밑바닥까지 끌어당겨. 원한 대로 가질 테니 내게 맡겨. 너를 덮친 love, I'm in underwater, underwater. 곧 보름달이 기울 테니 don't waiting tonight.